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성TV 윤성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미안해 라는 컨텐츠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뒤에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제목 엄마가 미안해. 제작자 살인마 토끼. 설정 밝기 최대, 시야 최대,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할게요.
감귤향과 신맛의 조화. 아, 알았다. 이거 깜놀 오렌지 과즙 맞죠?
어떻게 알았어?
필요하지만 저도 요리사니까요.
하지만 베이스로 겨우 몇 방울 넣은 오렌지 과즙을 알아채다니. 뭐야?
네, 일단 재밌게 플레이해 주시면 진짜 짧습니다. 소규모 탈출맵 엄마가 미안해 시작. 주인공은 여자. 초등학교 4학년이고 아빠는 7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주인공 이름은 유린. 연두색은 주인공이 말한 색. 시작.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는 우리 가족 무척 가난해졌다. 엄마는 매일 나한테 미안하다고 말하면서 울기만 한다. 친구들은 놀러 올 때면 창피해서 죽을 것 같다. 일단 방에서 나가자. 유린이의 방. 엄마 방에 들어가시오.
전설의 식재료.
우리 집 앞이 원래 이랬나? 엄마는 이게 이상하지도 않나 봐. 나 두고 어디가?
입안에 넣는 순간 녹아내린 그 감칠맛
개 미워. 길 따라가자.
는 헝그리라는 한 번 먹으면
이히, 너희 엄마를 찾고 싶어? 누구야? 누구야? 너희 엄마는 병원에 누워있어. 어디가 괜찮으시거든. 엄마 그나저나 넌 누구야? 됐고, 너희 엄마는 엄마를 낫게 할 수 있는 약을 네가 잘 알 거야. 네가
헝그리라 번이라면 내 풀코스 메뉴에
어케 해봐. 으이?
코스는 전체 요리 디저트에 이르는
야, 가버렸네. 엄마가 갑자기 미안해진다. 일단 병원으로 가봐야겠어.
거창했지 아직 완성.
병원으로 가는 게. 엄마, 내가 미안해. 난 미안한 게 없지만 그냥 미안해. 병원.
속이 보이지 않아. 다시 말해, 식물이 다 자라기도 전에 먹어치울 정도의 식욕을 가진 녀석.
미안해, 엄마. 핵, 핵. 유리야, 무슨 일이니?
헝그리너 버드가 있다는 얘기야.
의사 선생님, 우리 엄마 병원에 와 있죠? 응, 너희 엄마 병실에 열쇠 간호사 앉아있는 테이블에 있어. 엄마, 내가 지금 갈게. 미안, 난 미안한 게 없지만. 엄마가 없잖아. 수상곳을 피하시오.
이 녀석들 고기는 질겨서 먹을 게 못 된다.
잠깐만. 수상곳을 파시오. 아, 파시오. 엄마, 가자. 엄마, 가자. 으악, 이런 곳이. 용케도 잘 찾아왔구나. 야, 넌 아까 그 애 맞지? 그래, 맞다. 기억하고 있구나. 우리 엄마, 어디 갔어? 어디 있어? 그건 너희 엄마는 이미 그게 그러니까. 대답해 빨리! 이미 죽었다고! 죽었다고! 죽었어, 죽었다고! 뭐? 뭐? 그럴 일 없어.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치지 말란 말이야! 진짜거든. 너희 엄마 자신을 찾으러 가는 거. 까지 다 부셨어. 그 덕분에 안심하고 딸이 자신 사랑하고 있어서 안심하고. 그래도 완벽히 죽진 않았어. 사실 너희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넌 10억이란 돈을 받아. 그것 때문에. 엄마, 10억이란 돈이 있어도 전 엄마 없이 살 수 없단 말이에요. 흑흑. 아빠라도 있어야지. 흑흑흑. 엄마. 딸아, 엄마는 너가 행복하면 됐어. 엄마는 너가 행복한 거 말고는 바라는 게 없어. 비록 슬프지만 나중에는 뭐 그래. 암튼 딸아, 엄마가 미안해. 우리 딸이 엄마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구나. 딸아, 엄마가 미안해.
안녕하세요. 엄마가 미안해 제작자인 살인마 토끼입니다. 제가 혼자 만들고 엄청 짧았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하셨다면 감사합니다. 자, 제작자 후기 끝. 네, 어떠십니까, 여러분? 네, 근데 우리 제작자가 살인마 토끼?
공격에 통하지 않는 이유는 저 단단한 강철 깃털 때문이야.
네, 그래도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저렇게까지 견고하게 똘똘 싸매고 있는 건
네, 이렇게 컬렉션하기도 해봤는데 아까 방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방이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가지고 가야겠네요.
수가 없겠어?
아까 방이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어디지? 일단 가도록 하죠. 네, 아까 어떤 방이 있었거든요. 저기 한번 가볼게요.
동물이라 보니
엄마가 없네. 암튼 엄마 방이 너무 좁아. 내가 더 넓은 방을 쓰는 걸 알지만 아무튼 엄마가 없으니까 너무 서늘해. 엄마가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나갈 일 없어. 쪽지라도. 책상 밑에 쪽지가 있어. 엄마가 남기고 갔을 거야. 사랑 우리 딸 엄마가 미안해. 엄마는 이따가 좀 엄마가 어디 좀 갔다 올게. 좀 늦을 거야. 미안해 우리 딸. 이렇게 가보면 엄마가 미워. 집을 나가서 엄마를 찾자.
맛있게 먹었습니다.
엄마가 가버리. 집을 나가서. 네, 이렇게 끝난 장면이군요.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바삭바삭하게 바스라지는 겉껍질.
네.
그 안에 숨겨진 속살은
네, 어떠십니까, 여러분? 네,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인 것 같네요.
매운 것 같아.
네, 그럼 저는 여기서도 마치도록 하죠. 그럼 이만.